안녕하세요, 뉴스탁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주식을 시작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차트 분석하는 방법과 수급에 따른 매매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주식에서 차트는 가격과 변동 수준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만든 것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일단은 차트를 분석하기에 앞서 차트를 보는데 필요한 기본적인 용어들에 대해 간단한 설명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쓰이는 단어는 시작가보다 종가가 클 때 쓰는 양봉, 반대로 종가보다 시작가가 낮을 때 쓰는 음봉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 다음 장중 가장 높았던 가격을 말할 때에는 고가, 개장 시작 아홉 시에 형성되는 가격은 시가, 장 마감 기준으로 형성되는 가격은 종가, 장중 가격이 낮았던 가격은 저가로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 차트에서 중요한 거래량. 이 거래량은 주식시장에서 거래되는 해당 주식의 수량을 나타내며 보통 주식 어플 에이치티에스 차트를 켜보면 밑에 거래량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거래량이 많을수록 현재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종목이며 거래량이 없을 경우 테마에서 소외되거나 현재 시장에서 큰 관심이 쏠리지 않은 종목으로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용어는 이동평균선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평선이라고도 하죠. 이건 일정 기간 동안의 주가의 평균값을 말하는 것으로 오일선은 오일간의 주가의 평균치를 나타내는 선이며 평균치를 나타내는 날짜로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등으로 말합니다. 보통 오일선, 이십일선은 단기 추세를 볼 때 사용하는 편이고 육십일선 이후부터는 단기가 아닌 중기 이평선이라 불리며 수요, 공급을 파악하기가 좋아 수급선이라고도 불리며 보통 주가가 육십일선을 돌파하게 된다면 확률상 상승 쪽으로 기울었다고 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백이십일선은 기업의 반사이클과 함께하기에 전반적인 경기 상황을 파악하기 좋은 선으로 경기선이라고도 불리며 중장기적인 주가 추세를 판단할 때 참고하는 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차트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지지선, 저항선인데요. 지지선은 주가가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바닥을 다지며 버티는 지점을 말하며 저항선은 주가가 더 이상 오르지 못하고 상승세가 꺾이는 지점을 말합니다. 이 지지와 저항만 알게 되더라도 바닥에서 매매를 하거나 또는 지지와 저항선 폭 안에서 조금씩의 수익을 충분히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절대적인 것은 없기에 지지선이 이탈된다면 분할 매수를 시작하고 저항선 위로 주가가 올라간다면 분할 매도를 하시는 쪽이 좋습니다. 이탈 시 최저점 부근까지 내려갈 수도 있고 돌파 시 지속 우상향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수급, 거래량, 테마 등 확인해야 될 부분들도 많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골든 크로스, 데드 크로스, 볼린저 밴드라는 용어 설명을 도와드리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든 크로스라는 건 단기 이평선이 이제 중장기 이평선을 아래에서 위로 돌파하는 시점이고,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을 활용하여 발생 시점을 판단하는데 보통 이것은 주가의 상승 신호로 볼 수가 있습니다. 데드 크로스는 단기 이평선이 중장기 이평선을 위에서 아래로 무너지는 시점, 이 골든 크로스와 같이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을 주로 활용을 하는데 이것은 이제 주가의 하락 신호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신호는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볼린저 밴드는 주가 이동평균선을 활용하여 주가 변동성을 표현한 지표입니다. 중심선, 상한선, 하한선을 기준으로 측정하며 현재 주가의 위치와 향후 움직임을 판단할 때 활용합니다. 이제 차트에서 가장 기초적인 요소는 아까 말씀드렸던 지지선, 저항선, 이평선, 그리고 거래량입니다. 주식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주식 투자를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하는 것이 기업 분석보다는 아마도 차트를 먼저 보실 텐데요. 차트만 보고 투자를 하는 것은 상당히 위험한 투자 방법이기 때문에 차트만 보면서 투자를 하시는 것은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차트는 후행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차트만 보고 매매를 하게 될 경우 시장 낙폭이 생기며 폭락을 한다거나 또는 수혜 종목들의 상승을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차트만 보고 판단을 하시는 것은 좋지 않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낮은 종목의 경우에는 차트가 무의미하기도 하며 차트는 참고 요소 중 하나여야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눈을 길러야 합니다. 주식에서는 하락하는 구간에 있다가도 추후 갑작스럽게 상승폭을 높이는 구간이 생기면서 다시 반등을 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상승하는 구간이더라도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 추세만 이어가지만은 않습니다. 추세와 흐름을 보면서 매매하는 것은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기도 하지만 차트상 근거만 보고 투자를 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꼭 여러 가지 참고해야 될 부분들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주가가 적정선인지 그리고 얼마나 상승할 것인지 그럴 만한 모멘텀은 살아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해당 기업의 재무 상태와 현재 시장의 분위기들을 파악해야 하며 여기에 추가적으로 차트 분석을 하면서 확인을 해야 합니다. 이제 이어서 수급 확인하는 방법과 관련 매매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히 주식을 가격만 보고 매수 매도를 하기보다는 다양한 항목을 체크해야 하는데 그중 한 가지가 바로 수급입니다. 주식에서 수급이란 개인, 기관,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매 동향을 의미하며 주식시장에서 주체자는 개인, 외국인, 기관이 있고 개인 같은 경우에는 증권사를 통해 매매가 가능하며 외국인은 외국 투자은행, 펀드, 연기금, 기관은 투자신탁, 금융투자, 사모펀드, 은행, 보험, 연기금, 기타 금융, 기타 법인이 있습니다.
투자 주체의 파악이 중요한 이유는 어떠한 주체가 매수 매도를 했는지에 따라 향후 주가 추이에 어느 정도 영향이 있고 지나온 주가의 움직임의 원인을 분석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수급 확인에 대해 설명하기에 앞서 흔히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매수하게 되면 좋지 않고 기관과 외국인이 매수를 한다면 주가가 올라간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외국인의 비율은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보통 소액으로 거래를 하는 개인들과는 달리 외국인과 기관은 높은 금액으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매수를 하는 만큼 매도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수급 확인은 필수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투자 주체자들의 수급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엠티에스로 간편하게 많이들 매매를 하시기 때문에 엠티에스 기준으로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화면을 보시면 이제 주식, 이제 현재가 종목 투자자에 들어가게 된다면 일자별로 개인, 기관, 외국인의 투자 동향이 확인이 가능하며 거래원에 들어가게 될 경우 어떤 증권사가 현재 종목을 많이 매수하고 매도하는지 실시간으로 확인이 또 가능합니다. 하지만 장중 실시간 수급은 추정치이며 정확한 수급 현황은 장 종료 후 자료가 제공이 됩니다. 당일 장 시작 후 십 분 간격으로 자료를 제공하며 수급 종합에서는 외인, 기관의 수급과 대량 체결, 거래 강도만 확인할 수 있고 일별 수급에서는 오 일 기준, 이십 일 기준까지 매매 동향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메뉴로 들어가서 주식 투자자별 매매 종합, 당일 추이를 보게 될 경우 코스피, 코스닥의 동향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위 사진을 보시게 되더라도 최근 개인 투자자의 유입과 외국인 순매수가 조금씩 유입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외인 기관의 당일 순매수 상위 종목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당일은 대형주, 항공주들의 수급이 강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음, 마지막으로 개별 종목 차트에서도 수급 상황을 확인할 수가 있고 왼쪽 지표를 눌러 이동평균선, 외국인 순매수, 기관 순매수, 개인 순매수를 체크하여 순매수 동향과 주가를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차트 분석하는 방법과 수급에 따른 매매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요. 계속해서 데이터를 보고 조금씩 익숙해진다면 처음보다는 점점 눈에 보이는 것들이 많아지실 겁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